오늘 우리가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부터 십일 절 말씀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라 라는 제목 가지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요, 위로가 필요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마 모두가 다 위로가 필요할 겁니다. 왜냐하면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인생을 살다 보면 대속안에 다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고 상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우리 주변에 보면 육신의 상처 때문에 고통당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질병 때문에 고통당하고, 불의의 교통사고 때문에 고통당하고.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봐요. 우리나라가 불행하게도 교통사고율이 세계 일 위잖아요. 근데 어찌됐든 간에 크리스천이 천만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우리 인구의 이십 퍼센트가 넘잖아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만 교통법규를 지켜도 교통사고가 줄지 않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차 교통사고 보험 들었으니까 보험을 처리할 거야, 이렇게 아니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한 개인이 불행해질 수 있고요, 한 가정이 불행해질 수 있잖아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사람을 살리는 사람이지 죽이는 자가 아니잖아요. 우리 기독교는 생명의 종교 아니에요? 생명을 소중히 여겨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교통법규 지켜야 됩니다. 어떤 사람은 폭력 때문에, 어떤 사람은 불의의 재난 때문에 육체에 상처 있는 사람이 많아요. 물론 병원에 가면 치료할 수 있겠죠. 그러나 모든 병이 다 치료되는 건 아니잖아요. 평생 동안 어떤 육신의 상처 때문에 장애를 안고, 그 상처를 안고 좌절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가족관계가 안 좋아서 깊이 상처받는 사람도 많아요. 부부 사이가 안 좋아서, 부모와 자녀 관계가 안 좋아서, 형제지간 안 좋아서 상처 입고 사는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사회생활 하는데 이상하게 다른 사람과 잘 부딪혀요. 그래서 상처를 안고 사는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사업이 잘 안 되고 장사도 안 되고 빚은 점점 늘어나고 이 경제 문제 때문에 깊은 고통과 상처를 안고 사는 사람도 우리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거기다 요즘은 젊은이들 취업도 잘 안 되죠? 답답하죠? 또 일찍 정년 퇴임하지요? 집에서 하루 세끼 밥 먹으려니까 부인 눈치 보여요. 가장 불행한 사람이, 불쌍한 사람이 삼식이래.
아, 참 우리 시대가 어쩌다 이렇게 된지 모르겠어요. 또 어떤 사람 마음의 상처 때문에 괴로우고 고통당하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육신의 상처는 눈에 보이기 때문에 남의 도움 받을 수 있고 쉽게 치료할 수 있어요. 근데 마음의 상처는 남에게 보이지 않잖아요. 그래서 나 혼자 속앓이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여러분, 마음의 상처는요, 그때그때 여러분 치유하지 않으면 점점 깊어져요. 그래서 마음의 상처가 깊어지면 여러 가지 나쁜 증세가 나타나요. 사람이 조그만 일에도 낙심해요. 그리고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여요. 그 매사에 불평해요. 부관적, 모든 걸 비관적으로 봐요. 비판적으로 봐요. 삐딱해져요. 어느 날 자기 자신이 놀라는 거예요. 어쩌다 내가 이렇게 됐지? 내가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닌데? 내 마음은 이러한데 말이 자꾸 헛나가는 거예요. 상처가 깊어서 그래요. 우리 마음의 상처가 이런 빨리 치유되지 않으면 그걸로 끝나지 않아요. 여러 가지 질병을 유발해요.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받죠? 두통이 오죠? 신경계통 이상이 오죠? 위에 장애가 오죠? 장에 장애가 오기 시작하죠? 어떤 사람은 정신질환을 앓죠? 극단적으로 마음의 상처를 치료받지 못하면 자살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어떻게 이 많은 고통과 상처에서 우리가 벗어날 수 있냐라는 거죠. 그래서 바로 위로입니다. 위로를 받으면 돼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요, 위로라는 단어가 무려 열 번 나옵니다. 짧은 구절 속에. 그리고 우리 하나님을 가리켜 위로의 하나님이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뭘 말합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수없이 많은 상처를 입는데, 고통을 당하고 아픔이 있는데 이걸 치료해 주시고 고쳐줄 수 있는 분이 누구냐? 하나님 아버지시다는 거지요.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비로소 모든 상처가 치유되고 위로받고 자유를 얻을 수 있다. 지금 그 말씀이거든요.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어떻게 우리를 위로해 주실까요? 첫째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위로해 주십니다. 누구를 통해서 위로해 줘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위로해 줘요. 여러분, 예수님 왜 오신 줄 압니까? 모든 상처 투성인 우리들을 치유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위로해 주기 위해서 오셨어요. 오늘 여러분 이 절 봅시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이 은혜와 평강이라는 단어가 중요해요. 여러분, 주님의 은혜가 임하면요, 주의 평강이 임하면요, 마음의 상처가 치유돼요. 육신의 상처도 치유돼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냐? 주의 은혜와 평강이에요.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에게 주의 은혜와 평강이 넘칠지어다.
우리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이하에 이렇게 말씀해요. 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여 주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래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 이런 얘기예요. 인생살이에 찌든 사람들아, 괴롭고 고통당하는 사람들아, 마음에 상처를 안고 그냥 끌어안고 몸부림치는 사람들아, 다 내게로 와. 내게 오면 내가 네 아픔을, 네 상처를 치유해 주시고 고쳐주고 구원해 주고 위로해 줄 거야. 그리고 내가 네 마음에 평안함을 줄 거야. 안식을 줄 거야. 이를 위해서 내가 왔어. 이 말씀이에요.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이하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자신에 대해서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였으니, 나는 예수님을 말합니다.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를 전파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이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왜 왔느냐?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증거해서 가난과 저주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기 위해서, 갇힌 자를 풀어주기 위해서, 억눌린 자에게 자유함을 주기 위해서 왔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상처를 치유해 주시고 고쳐주시고 새롭게 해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말 못할 사연 때문에 고통당하고 아픔을 느끼고 정말 상처 때문에 몸부림치는지 몰라요. 누가 이걸 다 잘 치료해 주겠어요? 요즘 병원에 가도 뭐 다 세분화됐지 근본적으로 다 치료해 줄 수 없잖아요. 그러나 우리 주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셔요. 내 심령의 병, 마음의 병, 정신의 육체의 병을 치유해 줄 수 있어요. 그 예수 앞에 나오십시오. 주님 앞에 나오면 주님이 해결해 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위로해 주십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삼 절 우리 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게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다. 마치 병원에 왜 가요? 아프니까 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왜 왔어요? 우리 죄인들을 위해서, 우리 상처를 치유해 주기 위해서, 위로해 주셔서 오셨다는 거죠. 둘째로 하나님 어떻게 우리를 위로해 주실까요? 말씀을 통해서 위로해 주십니다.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위로해 주셔요. 여러분 때로는 약을 먹잖아요. 여러분 주사 맞잖아요.
근데 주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상처를 치유해 주시고 고쳐주시고 위로해 주신다는 거죠. 바울은 이렇게 얘기해요. 로마서 십오 장 사 절에 무엇이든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와 소망을 가져가려 함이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전에 기록된 대로, 이 말은 뭐냐면 구약 성경 삼십육 권 기록한 이유가 뭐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건 첫째로 우리를 위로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우리를 위로하기 위해서 성경을 기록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인내심을 길러주기 위해서 기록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소망을 주기 위해서 기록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교훈하기 위해서 기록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대해보십시오. 말씀 대하고 좌절하고 실망한 사람이 없어요. 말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잖아요. 이사야 사십 장 일 절은 말해요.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시편 삼십 편 사, 오 절 다 읽어볼까요? 시작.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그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그의 노여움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 울음이 깃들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아멘. 아, 얼마나 위로가 돼요? 어? 우리가 인생살이 얼마나 힘들어요? 얼마나 아픔이 있어요? 슬픔이 눈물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총은 영원하다는 거예요. 네가 저녁에 울을지라도 아침에 내가 너에게 기쁨을 주리라. 이사야 사십삼 장 이렇게 말을 해요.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도 타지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 못하리로다. 얼마나 위로가 돼요. 우리가 인생 살다 보면 정말 바다를 건너는 경우도 있잖아요. 강을 건널 때도 있잖아요. 인생 살다 불 가운데 통과할 처럼 견딜 수 없는 시련과 역경을 날 때도 있잖아요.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너를 책임지고 지켜주고 보호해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여러분 말씀 보세요. 말씀을 먹으세요. 말씀은 생명의 떡이에요. 생명의 양식이에요. 여러분, 우리 주변에 수없이 많은 사람 보세요. 힘들고 어려울 때 말씀을 읽으면 그 말씀이 나에게 희망을 줘요. 용기를 줘요. 말씀 보고 용기 얻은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희망 얻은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말씀대로 절망한 사람이 일어나요. 좌절한 사람이 일어나요. 슬픈 사람이 기쁨을 얻어요. 모든 걸 포기한 사람이 새 힘을 얻어요. 여러분, 말씀 때문에 재기한 사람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말씀을 먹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셋째로, 하나님 어떻게 우리를 위로해 주실까요? 기도를 통해서 위로해 주십니다. 기도를 통해서. 십일 절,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렴이라. 지금 위로에 대해서 어, 쭉 얘기한 사도 바울이 결론을 이렇게 맺는 거예요. 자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위로받으려면 별 수 없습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이런 얘기예요. 나 셀 수 없이 고난을 당했습니다. 환난 당했습니다. 때론 살 소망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어떻게 극복하고 여러분 앞에 내가 서 있느냐? 바울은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날 도와주셨다. 여러분들이 날 위해서 중보기 됐더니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셨다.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서 우리를 위로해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언제 우리가 하나님 찾아야 되는 줄 아세요? 여러분, 언제 병원에 가요? 아플 때 가는 거잖아요. 언제 약 먹어요? 아프니까 먹는 거잖아요. 언제 여러분 기도해요? 힘들 때, 어려울 때요, 외로울 때요, 고독할 때요, 답답할 때요, 절망할 때요, 인간의 한계가 올 때요. 여러분, 사람은 나름대로 자존심이 있어요. 때로는 부부지간에도 자존심이 있다고요. 때로는 자식들 앞에도 말 못할 아픔이 있어요. 자녀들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아무리 친구라도 내 모든 사정을 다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너무너무 힘들고 어렵고 답답할 때 있잖아요. 그때 주님 앞에 나오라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 평안할 때는 기도가 유창하게 잘 나와요. 미사하고 쓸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힘들고 어려워 보세요. 기도 안 나와요, 솔직히. 어떤 때는 여러분 하염없이 울고 싶을 때도 있죠. 근데 사람 앞에 잘못 눈물 보이면요, 추해 보여요. 평소에 나를 가까이 한 사람도요, 여러분 조금만 힘들고 어렵다 해보세요. 몇 번 이후에는 안 만나줘요. 있어도 전화 안 받아요. 있어도 없다고 그래요. 그게 인심이에요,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요, 그렇게 상처받을 이유가 없어요. 분노할 이유가 없어요. 내가 저한테 얼마나 잘해줬는데 지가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뭐 나도 그렇게 살았는 걸 뭘. 우리에게는 위대한 위로자가 있어요. 하나님이셔요. 하나님께 나오세요. 교회 나오세요. 교회와 오늘 중보기 되시기 얼마나 좋아요. 정말 너무나 기가 막힌 일을 당하면 기도가 안 나와요. 그냥 눈물만 흘려도 돼요. 왜? 눈물 흘려도요, 우리 주는 그 눈물 속에 담겨있는 의미를 다 알아요. 아이가 소리 지르고 울면요, 엄마는요, 졸려서 우는지 배고파서 우는지 싸서 우는지 졸려서 우는지 아파서 우는지 다 알아요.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주여 하면 그 한마디만 해도 주님은 다 아셔요.
에? 여러분, 기도하는 중에 벌써 주님은 나를 위로해 주시는 거예요. 힘을 주셔요. 어? 용기를 주신다고요. 그래서 성경이 이렇게 말을 해요. 시편 오 편 십오 절에, 자, 화상 보고 시작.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아멘. 시편 구십일 편 십사 절 이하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이르시기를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아멘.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수없이 많은 인물들을 보십시오. 상처 없는 사람이 없어요. 다 상처가 있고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는 사람들이. 그런데 한결같이 저들은 기도로 문제 해결받았고, 기도로 상처를 치유받았고, 기도로 위로받았고, 기도로 자유함을 얻었고, 기도로 새 힘과 용기를 얻었고, 기도로 위로를 받았어요. 여러분, 모세가 기도로 홍해 가르잖아요. 한나가 아이를 낳지 못한다는 것 때문에 얼마나 무시당했어요. 기도했더니 하나님 위로해 주시지 않아요. 욥이 얼마나 깊은 상처가 많아요. 모든 걸 다 잃어버렸어요. 하나님이 기도했더니 위로해 주시는 거예요. 다윗처럼 억울한 일 당한 사람이 어디가 있어요? 그는 사심 없이 충성했는데 중상모략 당해서 역적으로 몰려서 이십 대 여기저기 도망다녀요. 그때 누가 위로해줘요? 기도했더니 하나님 위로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나쁜 짓 했습니까? 강도질 했습니까? 도둑질 했습니까? 다 예수님들하고 전도하고 병자를 고쳐주고 좋은 일 했어요. 그러나 사탄은 그를 괴롭히는 거예요. 가는 곳마다 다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때 어떻게 바울이 위로받아요? 기도했어요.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희망을 주시는 거예요. 용기해 주시는 거예요. 위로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얼마나 여러분 가운데 힘들고 어렵고 답답한 사람이 있습니까? 불평하지 마세요. 원망하지 마세요. 다 쓸데없는 짓입니다. 나만 추해져요. 나에게는 내 모든 마음을 아시고 내 상처를 아시고 내 형편을 아시고 나를 넉넉히 도와줄 수 있는 우리 주님이 계셔요. 주님 앞에 나서 기도함으로 위로받으시고 치유받으시고 해결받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넷째로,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위로해 주실까요? 고난을 극복한 사람을 통해서 위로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이 그거예요. 오늘 사 절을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아멘. 이런 얘기예요.
여러분, 우리가 환난 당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내가 잘못해서 징계받아 환난 당할 때도 있고, 하나님 날 연단하느라고 환난하는 방법도 있고, 내 신앙과 인격을 가다듬으려고 마치 그 조각가가 이렇게 큰 바위를 갖다 놓으면요, 필요 없는 부분을 잘라내잖아요. 그러면 조각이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날 쓰기 위해서 필요 없는 부분을 잘라내요. 이걸 우리는 고난이라고 그래요. 이런 경우도 있고, 왜 오늘 본문 말씀처럼 우리 주변에 아직도 셀 수 없이 인간사가 계속되는 하는 이 모양 저 모양 상처받은 사람이 계속 생긴다는 거죠. 저 사람들을 위로해 주기 위해서, 격려해 주기 위해서. 마치 여러분 집을 질 때, 아파트 분양할 때 맨 먼저 뭘 세우죠? 아, 여러분 모르는구나. 모델하우스를 세우잖아요. 모델하우스를 보고 우리가 청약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듯이 성경에 많은 사람들을 고난을 준 이유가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고난을 극복함으로 모델로, 샘플로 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 통해서 그쪽에 고난당한 사람을 격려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소망을 주기 위해서 그렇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바울이 자기 자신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나를 봐라. 내가 얼마나 고난당했느냐. 그러면서 자기 고난당한 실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팔 절부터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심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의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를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가 이같이 큰 삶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 바울이요, 여기서 아시아라는 건 어디냐면 오늘날 터키를 말해요. 소아시아. 가는 곳마다 전도할 때마다 박해를 받는 거야. 어? 심지어 어느 곳에 가서는 돌로 막 쳐 죽여요. 다 죽은 줄 알았어요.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굶기를 밥 먹듯이 했습니다. 그를 죽이겠다고 유대인들이 결사대까지 조직을 합니다. 이 숱한 시련과 역경을 당했는데 어떻게 내가 이렇게 살아났느냐? 그건 하나님께 기도하고 의지했더니 하나님 날 살려주셨다. 이건 나만 살려준 게 아니다. 나를 하나님이 샘플 삼은 거다. 그래서 나를 통해서 나처럼 환난을 당하고 시련당하고 역경당하는 사람 격려하고 위로하기 위함이다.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욥을 아시죠? 욥은 여러분 동양의 최고의 부자예요. 하루아침에 재산을 다 잃어버려요. 그게 오늘 우리 사회도 가능해요. 여러분, 기업이 우리나라 살면서 몇 공화국 거치면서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거 보셨지 않습니까? 대우 무너지는 거 보셨죠? 국제그룹 무너지는 거 봤죠? 동아그룹 무너지는 거 봤죠? 신도 무너지는 건 뭐 순간이에요.
하루아침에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자식이 하나만 잃어버려도 평생 상처를 안고 사는데 열 명의 자녀가 하루아침에 다 죽는 거예요. 그것도 끝나는 거 아니에요. 자기 몸은 오미 옮아가지고 만신창이가 되는 거예요. 이건 완전히 좀 미치지 않은 것이 비정상이에요. 근데도 욥은 좌절하지 않아요. 절망하지 않아요. 왜? 하나님 믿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했더니 하나님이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고 때가 되니까 치료해 주시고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정말 다시 자녀를 주셨어요. 그리고 갑절로 재산을 주셨어요. 왜 욥을 축복해 줬느냐? 욥처럼 견딜 수 없는 환난과 시련과 역경당하는 사람을 격려해 주기 위해서, 위로해 주시기 위해서 그렇다 이 말이죠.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욥기를 읽어보세요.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몰라요. 그래서 성경이 이렇게 말을 해요. 야고보서 오 장 십일 절에 야고보 선생이 초대교인들에게 여러분 힘드십니까? 한번 욥을 보십시오. 욥이 인내했더니 하나님이 축복해 줬잖아요. 여러분도 인내하세요. 이렇게 위로하면서 야고보서 오 장 십일 절 다 같이 시작. 긍휼히 여기사 긍휼히 여기신 자신아 욥 보십시오. 여러분 인내하십시오. 욥을 봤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그를 세워주셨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자비와 긍휼이 풍성하신 분입니다. 여러분 힘들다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용기를 내십시오. 하나님이 고통을 이기고 또 남을 정도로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을 샘플로 삼으시고 다윗을 샘플로 삼으시고 다니엘을 샘플로 삼으시고 예레미야를 샘플로 삼으시고 바울을 샘플로 삼으셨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요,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날 위로해 줄 때가 많아요. 그 여러분 그래서 기관에 참석하라는 거예요. 목장에 참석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요, 위로해 주는 방법은 간단해요. 아 그래? 어이, 나와 나와 이리 와. 다 인생살이 그런 거예요. 힘들지? 이리 와. 그래 이리 와. 소맥이나 한잔하자. 인생을 다 이렇게 쓴 거야. 다 이거 먹고 잊어. 마셔라 마셔라 부어라 술이 술이 마술이 개술이 되는 거야. 나중에 이게 괴롭다가 다음에는 중독되면 괴로움도 몰라. 술이 나를 이끌어가. 그래서 이제 개가 되는 거야 이게. 아, 다음 날이라면 속이 더 시려. 점점 건강도 망가지고 알코올 중독이 되고. 그런데요, 힘들고 어려울 때 사람은 자기만 힘들고 어려운 줄 알아요, 되게. 그래서 화가 나. 내가 뭐 이렇게 죽을 죄를 졌다고? 내가 이렇게 뭘 잘못했다고? 내가 왜 시련당하는 거야? 왜 역경당하는 거야? 아니 나보다 더 못된 놈도 저렇게 잘 먹고 잘 사는데 나는 왜 이러는 거야?
다른 사람은 다 행복한데 나만 불행한 것 같아. 그런데요, 어느 날 목장에 참석했어. 목장에서 이런저런 얘기하다 보니까 어? 눈이 번쩍 뜨여. 어머나, 저 사람 평생 고생 안 한 줄 알았는데 나보다 더 심한 고난당한 사람도 있고, 시련당한 사람도 있고, 역경당한 사람도 있고, 아, 근데 잘 극복했다는 거야. 그 얘기를 들으니까 막 용기가 생기는 거야. 갔다 오면 막 가슴이 뿌듯해. 그럼 다음 주에 또 가고 싶어지는 거야. 아, 세상 사람하고 전혀 차원이 다른 거야. 어? 아, 교회 기관인 모임에 재미없어서 안 모여. 근데 막상 힘들고 어려워. 누군가 기대고 싶어. 그래서 누가 마침 끌어주니까 원래에 참석을 했어. 그래, 아, 환영한다 우리야. 환영한다 하면서 얘기하는데 어떻게 보면 별로 재미없는 것 같아요. 밍숭밍숭해. 남자들은, 한국 사람 남자는 별로 대화 기법이 없어요. 한국 사람 대화할 줄 모르니까 할 말 없으면 어이, 한 잔이야. 또 할 말 없으면 자, 한 잔 또야. 계속 쳐집어넣어, 쳐집어넣어. 그게 우리나라 문화라. 서양 사람 대화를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아, 예수 믿는 사람하고 뭐 기관 모였는데 모여서 이런저런 얘기하다 보니까 아, 식사하러 가지. 식사하면서 얘기하다 보니까 아, 이 사람도 이런 시험이 어려움이 있었네, 시련이 있었네. 근데 잘 극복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좋은 거야. 그러니까 다음에 또 모이고 싶어져. 그래서 느끼는 게 뭐냐면, 아, 세상 모임이 이건 아니구나. 세상 모임은 돈만 날리고 몸만 망가지고 결국은 다 이익 집단이고 지들 다 생색내려고 지들 잘났다고 그러고 누구 하나 나 격려 위로해주지 않는데, 아, 목장 갔더니 울면서 날 위해서 막 기도해 주는 거야. 어떤 사람은 막 내 몸을 흔들어. 아, 이거 웬일이야. 이거 막 흔들어 막. 어떤 사람은 막 문자로 위로해줘, 막 전화로 위로해줘. 어? 어떤 사람은 막 일부러 밥 사준다고 그래. 아무 조건도 이유도 없어. 그래서 이 사람들이 푹 빠지는 거야. 아, 이게 교회가 이거구나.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사람을 통해서 위로받을 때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몰라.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고난을 준다 이거지. 사랑하는 디딤돌 가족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 어떤 힘든 일이 있습니까? 어떤 어려움이 있고 어떤 아픔이 있습니까? 예수 앞에 나오십시오. 예수 여러분 모든 문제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상처를 치유해 주시고 위로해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모으십시오. 말씀은 생명의 양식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노력만 하면 돼요. 기도 잘했냐 못했냐 하나님 그걸 안 따져요. 기도하는 자체를 소중히 여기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자꾸 우리 예수 믿는 사람 모임에 참석하십시오. 거기서 여러분 얼마든지 위로받고 치유받을 수 있고 방법을 해결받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예수 안에서 위로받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